바쁘신 분들은 댓글에 내 띠, 별자리 바로가기 시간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로또 1197회차 11월 8일 토요일자 AI가 모든 데이터와 운세 흐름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이제 AI가 예측한 오늘의 띠, 별자리 행운번호 운세풀이를 공개합니다. 오늘의 흐름, 상승 기운, 그리고 보너스까지 집중하세요. 오늘은 당신의 기운이 바뀌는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AI가 초정밀 분석한 오늘의 행운번호 지금 시작합니다. 쥐띠. 오늘 쥐띠는 일상의 작은 균열 속에서 새로운 리듬을 찾는 날입니다. 평소와 똑같이 흘러가는 것 같아도 한 번 더 점검하고 한 번 더 정리하면 예상 못한 여유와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5번, 12번, 19번, 26번, 34번, 42번 보너스 8번. 그중 19번과 34번은 단조로운 하루 속에서 갑자기 톤을 바꿔주는 숫자 흐름이라 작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을수록 운이 상승합니다. 소띠. 소띠에게 오늘은 버릴 건 버리고 챙길 건 확실히 챙기는 정리의 날입니다. 괜히 붙잡고 있던 생각, 사람, 습관을 하나씩 정리하면 마음의 공간이 넓어지면서 운이 서서히 풀립니다. 추천번호 3번, 9번, 16번, 24번, 33번, 45번 보너스 14번. 특히 24번과 33번은 정리 후에 남게 되는 핵심만을 상징하니 진짜 중요한 한두 가지에만 에너지를 모으는 게 좋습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오늘 숨겨둔 승부욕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날입니다. 이건 한번 제대로 해보자 싶은 마음이 올라오면 거기에 힘을 실어줄 흐름이 들어와 있습니다. 추천번호 2번, 10번, 17번, 25번, 36번, 41번 보너스 7번. 그중 17번과 36번은 평소보다 한 단계 높은 목표를 향한 도전을 의미하니 조금은 부담되는 선택이라도 한 번쯤 잡아볼 만합니다. 토끼띠. 토끼띠에게 오늘은 조용하지만 의미 있는 전환점이 숨어있는 날입니다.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어 보여도 마음속 기준선이 살짝 바뀌면서 이후 선택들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1번, 4번, 15번, 22번, 30번, 38번 보너스 11번. 특히 15번과 30번은 기준을 다시 정하는 순간을 상징하니 오늘 떠오르는 새로운 생각을 가볍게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 용띠는 오늘 존재감이 또렷하게 드러나는 날입니다. 한마디만 해도 분위기가 달라지고 작은 행동 하나에도 주변 시선이 모이기 쉬운 흐름입니다. 추천번호 6번, 13번, 21번, 27번, 35번, 44번 보너스 20번. 그중 21번과 35번은 중심에 서는 오늘 보여주는 숫자라 오늘은 피하지 말고 하고 싶은 말과 행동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편이 유리합니다. 뱀띠. 뱀띠에게 오늘은 계산과 직감이 절묘하게 섞이는 날입니다. 머리로도 맞고 느낌으로도 괜찮은 선택이 있다면 그 방향이 오늘의 메인 흐름이 됩니다. 추천번호 7번, 11번, 18번, 29번, 32번, 40번 보너스 23번.
특히 18번과 29번은 숨어있다가 뒤늦게 떠오르는 기회를 상징하니 처음엔 애매했어도 다시 보니 괜찮아 보이는 선택을 눈여겨보세요. 말띠. 말띠는 오늘 리듬과 템포가 중요한 날입니다. 너무 빨라도 너무 느려도 흐름이 깨지니 내가 가장 편안하게 느끼는 속도를 유지하는 것이 관건입니다. 추천번호 8번, 14번, 20번, 28번, 37번, 43번 보너스 12번. 그중 20번과 37번은 일정한 박자를 유지할 때 강해지는 에너지를 의미하니 오늘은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가는 호흡이 필요합니다. 양띠. 양띠에게 오늘은 안정 속 미세한 변화가 포인트입니다. 크게 흔들지 않아도 방향을 1에서 2도만 돌려도 결과가 크게 달라질 수 있는 날입니다. 추천번호 9번, 13번, 22번, 31번, 39번, 45번 보너스 4번. 특히 22번과 31번은 작은 조정이 큰 차이를 만드는 숫자 흐름이니 익숙한 패턴 안에서 아주 살짝만 변화를 줘보세요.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센스와 순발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준비된 것보다 즉흥적인 한마디, 한 번의 선택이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5번, 11번, 23번, 30번, 34번, 42번 보너스 18번. 그중 23번과 34번은 순간포착 운을 의미하니 오늘은 고민만 하다 놓치기보다 눈에 들어오는 타이밍을 바로 붙잡는 것이 좋습니다. 닭띠. 닭띠에게 오늘은 디테일이 승부를 가르는 날입니다. 표면만 보고 대충 넘어가면 아쉬움이 남을 수 있고 한 번 더 확인하면 실수가 줄어듭니다. 추천번호 2번, 7번, 16번, 24번, 33번, 40번 보너스 27번. 특히 16번과 33번은 작은 차이를 끝까지 챙기는 에너지를 담고 있어 숫자든 선택이든 마지막까지 꼼꼼함을 유지하는 게 좋습니다. 개띠. 개띠는 오늘 책임감과 안정감이 동시에 부각되는 날입니다. 조금 피곤하더라도 맡은 것만 잘 지키면 그 자체가 나중에 신뢰와 기회로 돌아옵니다. 추천번호 1번, 6번, 12번, 25번, 35번, 41번 보너스 19번. 그중 12번과 35번은 묵묵히 지킨 약속을 의미하니 오늘은 새로운 것보다 이미 시작한 일을 끝까지 완수하는 것에 집중해보세요. 돼지띠. 돼지띠에게 오늘은 직감과 여유가 키워드입니다. 조급하게 서두르기보다 한 템포 늦게 보면서 흐름을 읽을수록 선택이 더 깔끔해집니다. 추천번호 3번, 8번, 14번, 21번, 29번, 36번 보너스 26번. 그중 21번과 29번은 여유 속에서 나오는 정답을 상징하니 마음이 편안한 순간 떠오르는 선택을 믿어보는 것이 좋습니다. 양자리. 양자리는 오늘 시작의 에너지가 강하게 들어오는 날입니다. 새로 시작하거나 다시 시도해보고 싶은 일이 있다면 오늘의 기운이 그 출발선에 힘을 실어줍니다. 추천번호 1번, 4번, 13번, 20번, 28번, 37번 보너스 9번. 그중 13번과 28번은 새 출발과 방향 전환을 상징하니 과감하게 첫 발을 내딛는 선택이 유리합니다.
황소자리. 황소자리는 현실 감각이 또렷하게 살아나는 날입니다. 머릿속 상상보다 지금 손에 쥘 수 있는 것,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것을 선택할수록 만족도가 높아집니다. 추천번호 2번, 6번, 11번, 19번, 27번, 36번 보너스 22번. 그중 19번과 27번은 실속 있는 선택을 의미하니 화려한 것보다 안정적인 흐름 쪽에 무게를 두는 게 좋습니다. 쌍둥이자리. 쌍둥이자리는 오늘 정보와 대화 속에서 답을 찾는 날입니다. 혼자 고민하기보다 주변 소식, 대화, 메시지 속에서 힌트를 얻게 되는 흐름입니다. 추천번호 3번, 7번, 16번, 23번, 30번, 44번 보너스 12번. 그중 16번과 23번은 말과 생각이 연결되는 지점을 상징하니 오늘은 떠오른 아이디어를 그냥 넘기지 말고 메모해두는 것이 좋습니다. 게자리. 게자리는 감정선이 섬세해지는 날입니다. 사소한 말에도 마음이 흔들릴 수 있지만 그만큼 사람의 진심을 읽는 능력도 좋아집니다. 추천번호 5번, 8번, 14번, 24번, 33번, 42번 보너스 10번. 그중 14번과 33번은 마음이 통하는 순간을 의미하니 편안함을 느끼는 선택과 사람에게 더 시간을 투자해보세요. 사자자리. 사자자리는 오늘 존재감과 리더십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날입니다. 앞에 나서지 않아도 주변에서 의견을 묻거나 기대를 보내기 쉬운 흐름입니다. 추천번호 1번, 9번, 17번, 25번, 32번, 40번 보너스 6번. 그중 17번과 32번은 앞자리 에너지를 품은 숫자라 오늘은 한 번쯤 책임지고 선택을 이끌어가는 자세가 행운을 부릅니다. 처녀자리. 처녀자리는 오늘 계획과 실행력이 잘 맞아떨어지는 날입니다. 머릿속에서 정리해둔 것들을 실제로 옮기는데 좋은 흐름이 들어와 있습니다. 추천번호 2번, 10번, 18번, 26번, 34번, 41번 보너스 7번. 그중 18번과 26번은 완성도를 높이는 힘을 의미하니 마무리나 검수 작업에 시간을 조금 더 써보는 것이 좋습니다. 천칭자리. 천칭자리는 균형과 조율 능력이 빛나는 날입니다. 둘 중 하나를 고를 때 극단 대신 중간 지점을 찾으면 오히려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옵니다. 추천번호 3번, 11번, 19번, 27번, 35번, 43번 보너스 5번. 그중 19번과 35번은 균형 잡힌 선택을 상징하니 한쪽에 모든 걸 거는 올인보다는 여유를 남기는 쪽이 좋습니다. 전갈자리. 전갈자리는 오늘 집중력과 통찰력이 깊어지는 날입니다. 표면만 보고 지나치면 놓칠 수 있는 것들을 한 번 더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힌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4번, 12번, 20번, 28번, 36번, 45번 보너스 13번. 그중 20번과 36번은 숨은 핵심을 찌르는 한 수를 의미하니 가장 강하게 끌리는 선택 하나를 깊게 밀고 가는 게 유리합니다.
사수자리. 사수자리는 오늘 시야를 넓히는 것만으로도 운이 달라지는 날입니다. 당장 눈앞의 결과보다 전체 흐름과 장기, 그림을 보는 태도가 선택에 힘을 실어줍니다. 추천번호 6번, 13번, 21번, 29번, 38번, 41번 보너스 8번. 그중 21번과 38번은 미래를 향한 한 발짝을 상징하니 오늘 결정은 앞으로를 위한 투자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염소자리. 염소자리는 책임감과 끈기가 강점으로 드러나는 날입니다. 조금 느려도 묵묵히 가는 안정적인 흐름이 결과적으로는 가장 안전한 길이 됩니다. 추천번호 7번, 12번, 18번, 27번, 35번, 43번 보너스 2번. 그중 18번과 35번은 끝까지 버티는 힘을 의미하니 오늘은 포기하고 싶어도 한 번만 더 버텨보는 쪽이 좋습니다. 물병자리. 물병자리는 자유롭고 독특한 발상이 빛나는 날입니다. 남들이 고르는 선택보다 나만의 기준으로 고른 방향이 더 잘 맞을 수 있습니다. 추천번호 8번, 14번, 22번, 30번, 37번, 44번 보너스 3번. 그중 22번과 37번은 틀을 깨는 순간을 상징하니 오늘은 기존과 다른 방식으로 움직여보는 것도 좋은 흐름입니다. 물고기 자리. 물고기 자리는 흐름을 읽는 감각이 예리해지는 날입니다. 굳이 무리해서 밀어붙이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느껴지는 선택이 정답과 가깝습니다. 추천번호 9번, 15번, 23번, 31번, 39번, 45번 보너스 16번. 그중 23번과 31번은 파도 위에서 균형을 잡는 숫자라 오늘은 분위기와 타이밍을 잘 타는 쪽에 행운이 붙습니다. 오늘의 띠별, 별자리 행운번호는 AI 정밀 분석 기반의 흐름 예측입니다. 당신의 오늘이 이 숫자들과 함께 빛나길 바랍니다. 댓글에 본인 띠, 별자리 남겨주세요. AI 로또 1등 도전기. 당신의 행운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내일 다시 만나요. 행운은 준비된 사람에게 찾아옵니다.